아가서 팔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세 구절입니다. 아, 팔 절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자, 이걸 우리 성경으로 보시면 어, 뭐 무슨 뜻일까 하는 생각도 들겠지만 원문으로 좀 보시면 이렇습니다. 우리 여동생은 마냥 어리답니다. 가슴도 없는 여인이죠. 그녀가 청혼을 받은 날에 우리는 그 여동생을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하나요? 자, 이것은 신랑과 신부를 앞에다 두고 그 아마도 그 여자 쪽 형제들인 것 같아요. 아니면 그 여자 쪽을 잘 알고 있는 그 주변의 친구들의 언어겠지요. 이제 삼자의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우리 여동생은 마냥 어리답니다. 가슴도 없는 여인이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굉장히 염려스럽다 이겁니다. 오빠의 입장에서 여동생을 보면 항상 어려요. 그래, 아유, 제가 시집가서 잘 살 수 있을 거나, 아유, 저 코요레게가 저렇게 아직 그 철도 안 든 애가 시집가서 어떻게 잘 할까, 이런 그 마음이 드는 거죠. 지금 그런 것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럴지라도 내 여동생이 청혼을 받는 날에 우리는 그 여동생을 위해서 무엇을 해줘야 되나, 그런 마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빠가 안 돼보셨죠? 오빠가 되면 그 여동생에 대한 그런 게 있어요. 여동생이 이제 아기를 낳았다고요. 저는요, 그게 그렇게 뭐 대단하지 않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좋아하고 막 하고, 그 애가 어, 그때 이제 백 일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그 옷을 한 벌 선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시한 데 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백화점으로 막 갔어요. 우리 목사님하고도 이제 같이 갔는데 제가 막 신바람 나서 이렇게 다니니까 저를 보더니 아이고 그렇구나, 피는 못 속이나 그러더라고요. 그 애를 생각하면요, 그렇게 애가 막 눈에서 이제 막 어리어리하고 삼삼해요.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유, 동생이 벌써 시집을 가갖고 아기를 낳고 애가 벌써 커서 백 일이 되고 막 그 마음이 막 아리아리아리한 게 어, 그게 있어요. 저같이 아주 차갑다 하는 사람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오빠는 그 여동생에 대한 그 마음이 애틋해요. 여러분도 누군가의 여동생이시지 않습니까? 그 오빠가 나이가 들고 또 여러분도 나이를 같이 먹는데 오빠가 여러분들을 대할 때 늘 애들 대하듯 대하지 않아요?
네가 뭘 할 줄 안다고 지금 이렇게 나서는 거야. 그러니까 오빠가 다 할 테니까 그냥 맡겨. 여러분들은 오빠가 아직도 철부지고 <laughs> 아직도 철이 덜 든 것 같고 오빠가 뭘 잘할까 그래도 오빠들은 또 안 그래요. 그 여동생을 아끼고 막 사랑하고 안쓰러워하고 지금 그 마음이에요. 자, 우리 주님과 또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여기 제삼자의 어떤 시선을 여기서 생각을 해봅시다. 그 내 주변 사람들도 내가 그렇게 어리고 아직 철이 안 들고 이렇게 부족한 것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역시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볼 때 얼마나 안쓰럽고 그러시겠어요. 그러면서도 우리를 마음껏 도와주시잖아요. 그녀가 막상 청혼을 받게 되면 그 여동생을 위해서 우리가 뭘 해줄까? 그 오빠의 마음을 여기서 한번 또 봅시다. 다음 구절, 구절입니다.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굉장한 표현입니다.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만일 그녀가 벽이어야 한다면 우리는 그녀 위에다 은으로 성을 쌓아 줄 것이며 만일 그녀가 문이어야 한다면 우리는 그녀를 백향목 판자로 꾸며줄 거랍니다. 이제 시집을 가면 여동생이 어떻게 돼요? 자기들과 함께 살지 않고 그 신랑에게 가잖아요. 그런데 그 여동생이 만약에 벽이 되어야 한다면 이제 성벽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시시한 벽이 아니라 그 벽에다가 은으로 된 성을 쌓아줄 거래요. 그러니까 온갖 걸 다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녀가 문이 되어야만 한다면 우리는 그녀를 여기 최상급의 목재는 백향목이거든요. 백향목 판자로 그 문을 꾸며줄 겁니다. 이게 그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그 오빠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바로 이런 거예요. 신랑인 그 예수님이 신부가 된 우리들을 향해서 사랑하고 우리를 품어주고 우리를 이뻐해 줄 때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나 천사들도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성령님께서도 바로 이런 마음으로 우리를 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벽이어야 된다면 그 위에다가 은으로 성을 쌓아주시고 우리가 문이어야 한다면 가장 고급 재료인 백향목 판자로 꾸며줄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주를 믿는 사람에게 온갖 좋은 것으로 넘치도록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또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놀라운 축복을 늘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십 절입니다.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자, 이것은 이제 여인이 하는 얘기예요. 한번 들어보시면 나는 벽이고 나의 가슴은 망루 같답니다. 따라서 그 이의 두 눈에는 내가 마치 찾아낸 샬롬과 같을 거예요. 조금 아까 오빠들은 막 염려했죠. 아유, 이 철부지야. 아직도 어, 덜 성숙한 여자야. 이러면서 막 염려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여동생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오빠들. 나는 벽이에요. 이미 다 컸어요. 나 스스로 나를 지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나의 가슴은 망루 같아요. 내가 이제 다 성숙했단 말이에요. 이제 그 이가 나의 신랑이 나를 볼 때 나를 마치 그가 오래도록 찾고 헤맸던 샬롬과 같을 거예요. 이 샬롬이라는 것은 뭐 평화, 평강, 또 행복, 또 안정, 안녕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당신들이 볼 때는 내가 그렇게 어설퍼도 내 신랑이 나를 볼 때는 나는 완벽한 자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염려 붙들어 매두세요. 나가서 잘 살 거예요. 지금 이런 표현이에요. 이게 얼마나 그 아름다운 대화입니까? 한쪽은 염려해주고 한쪽은 염려하지 말라고, 내가 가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내가 가서 최선을 다하고 아름다운 사랑을 만들 거라고 지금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어때요? 오누이 간에 어떤 그 아름다운 사랑의 교감을 우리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신앙이 바로 이런 거예요. 한쪽은 그를 염려해주고 한쪽은 그를 어떻게 합니까? 고마워하면서 염려치 말라고 안돈시켜주고, 이런 그 아름다움이 필요한 거예요. 가정에서도 필요하고 교회에서도 필요하고 우리 인생에서도 필요한 거예요. 서로가 염려해주고 또 그 염려에 대한 보답으로 아니에요. 내가 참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나를 도와주셔서 고마워요. 이런 마음, 이 얼마나 멋진 마음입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좀 이런 걸 읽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냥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보면서 그 외의 부분들만 자꾸 얘기를 해요. 이 지상에서 땅 밟고 어, 사는 사람들이 자꾸 그 뭡니까? 그 뭐 되도 않, 않는 무슨 뭐 영적인 얘기나 한다고 하면서 이상한 얘기를 하고, 무슨 자기가 무슨 요술쟁이도 아니고 점쟁이도 아니면서 전혀 뭐 다른 얘기를 별세기를 얘기하고, 그거는요 그냥 어쩌다 우리가 관심이 있고 호기심이 있어서 그러는 것이지 그것만 가지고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힘은 바로 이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께 우리가 의지하고 또 우리가 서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염려해주고 또 그 염려에 대한 보답으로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고 나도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 이런 풋풋한 인간의 정리가 우리 삶 속에 있어야 이게 행복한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그림을 잘 그리셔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바랍니다. 제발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나는 하나님께만 잘 보이면 된다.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도 잘 보이지만 인간관계도 잘 맺을 수 있는 것이 우리 신앙입니다. 두루두루 위로는 하나님께, 옆으로는 우리가 서로 가족 간에, 친구 간에, 이웃 간에, 성도들 간에 아름답고 화목한 이런 모습들을 주님 안에서 꼭 갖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한 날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일마다 때마다 평강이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